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이 지난 주말 포천에 있는 어머니와 할머니를 찾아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전날 생일에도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주말에도 가족을 찾아갔습니다. 임영웅은 집에 돌아올 때마다 어머니와 할머니의 건강에 좋은 약을 많이 준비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얼마나 오랫동안 어머니가 입던 옷들을 신경 쓰지 않은 것을 후회했습니다. 임영웅은 집에 와서 엄마의 사물함을 열어보니 새 옷이 별로 없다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은 늘 엄마가 가장 좋은 옷을 입었으면 하는 바람에 엄마는 너무 소박하고 뽐내기를 싫어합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지금까지 새 옷을 많이 샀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어머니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어머니에게 너무 무심한 자신을 자책합니다. 그 후 임영웅은 새 옷을 사기 위해 그의 어머니를 집 근처에 있는 백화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럼에도 임영웅의 어머니는 필요한 옷 몇 벌만 샀을 뿐 너무 많이 사지는 않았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그에게 새 옷을 많이 사는 대신 그 돈을 포천 고아원 아이들을 위해 새 옷을 많이 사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어머니에게 매달 얼마씩 자선단체에 기부한다고 늘 얘기합니다. 그 후 임영웅은 그의 가족을 위해 새로운 가구를 계속 쇼핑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이 집에 돌아오는 날 임영웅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먹었습니다. 임영웅은 이렇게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한 지 오래다. 유명 연예인들은 종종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지 않은 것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항상 그의 가족과 직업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심지어 임영웅은 중요한 날에 가족과 함께 집에 가기 위해 주요 파트너들의 몇몇 협력적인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각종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시청률 요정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전날 방송된 뮤직뱅크는 1.2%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올해 처음으로 1%대에 진입했고 23일 방송된 엠넷 엠카운트다운 역시 최고 시청률인 0.6%를 기록하며 임영웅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데뷔 이후 첫 정규 앨범 I'm Hero를 발표하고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